EX30이고요. 이번에 신차가 나왔습니다. 볼보 저게 작년에 잠깐 피치스에서 팝업을 했는데 이번에 정식으로 출시가 돼서 보조금 받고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차는 작은데 볼륨감도 뭐 굉장히 또 좋고요. 1회 충전 주행거리도 351km, 거의 뭐 401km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내 공간도 여유롭고, 파노라마 글라스 루프도 있고, 이런 도어 핸들도 굉장히 좀 신선한 느낌? 네. 창문을 이렇게 열고 닫고 다 중간에 있어요. 그리고 뭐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탑승이 편안하고요. 통풍구도 이렇게 ambient light가 들어오는 것 같고, 하만카돈 스피커가 이렇게 좀 전체적으로 들어간 것 같고요. 스티어링 휠이 뭐 그립감도 좋고 차 크기도 좀 작고, 이거는 졸음운전 방지 시스템 같고, 인터페이스 화면도 넓고 시인성도 좋고 뭐 화질도 좋고, 센터 콘솔 하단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컵홀더라든가 이건 창문 여는 버튼이 다 중간에 있습니다. 끝에 이 테일 램프 볼보 로고에도 또 이름이 또 들어오고요. 그리고 트렁크는 이렇게 열면 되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렇게 커버를 제끼면 또 이런 수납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. EX30도 이제 뭐 리스로 타시다가 반납하신 게 아무래도 제일 좋습니다. 주행거리도 계속 늘기 때문에 배터리도 바뀌고 타시다가 아무래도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반납하신 게 제일 좋아요.